반갑습니다. 오늘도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프리미어리그 아스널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사 강을 앞둔 중요한 시기지만 분위기를 계속 끌어올리기 위해 이번 경기도 전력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아스널의 기세는 무섭습니다. 입스위치를 상대로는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대승을 거뒀고 공식전 기준으로는 열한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리그 우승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아르테타 감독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상대팀 크리스탈 팰리스는 최근 경기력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맨시티, 뉴캐슬과의 원정 경기에서는 각각 오 실점을 기록하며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고 직전 본머스와의 경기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스널과의 상대 전적입니다. 최근 맞대결 여섯 경기 모두 아스널이 승리했고 이 기간 동안 무려 이십 골을 퍼부었습니다. 특히 최근 두 차례 에미레이츠 방문에서는 모두 오 실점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대량 실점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공격 쪽에서는 트로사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세 골을 기록 중이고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골을 넣었습니다. 포지션 변화에도 적응이 빠르고 득점 감각이 살아난 상태라서 언제든지 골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아스널이 최소 두 골 이상 넣을 가능성이 높으며 과감하게는 오 대 영과 같은 대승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추천픽은 아스날 승이며 배당픽은 아스날 마인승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라리가 셀타비고가 비아레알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최근 분위기로 보면 원정팀 비아레알이 유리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셀타비고는 직전 경기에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두 골을 먼저 넣고도 사 대 삼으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그 전 경기에서도 패배를 기록하며 리그 이 연패 중인데요. 상승세가 한풀 꺾인 모습입니다. 물론 시즌 전체로 보면 나쁘지 않은 성적입니다. 현재 리그 팔 위에 위치해 있고 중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앞으로 상대해야 할 팀이 비아레알과 레알 마드리드라는 점에서 쉽지 않은 일정이 예상됩니다. 반면 비아레알은 현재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걸린 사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최근 홈에서는 아틀레틱 빌바오, 소시에다드와 무승부를 기록하며 약간 주춤했지만 원정에서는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원정 다섯 경기 중 네 경기를 승리했고 그중 세 경기에서는 이 대 일 스코어로 승리했습니다.
특히 상대팀 셀타비고는 홈에서 에스파뇰에게도 두 골을 내주며 수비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셀타비고의 공격력과 비야레알의 원정 경기력을 보았을 때 언옵 접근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아틀레틱 빌바오와 라스팔마스의 맞대결입니다. 아틀레틱 빌바오는 주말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종료 직전 발베르데의 골에 무너지며 아쉽게 패했지만 이번 주 중 라스팔마스를 상대로 홈에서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홈에서 굉장히 강한 팀입니다. 리그 개막 이후 팔월 이후로 홈에서는 한 번도 패하지 않았고 최근 홈 경기에서는 라요 바예카노를 삼 대 일로 꺾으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라스팔마스는 강등권 근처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지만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선 일 대 삼으로 패했지만 그 전까지 몇 차례 인상적인 승리를 거두기도 했죠. 특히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는 모두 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 쪽에서 발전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 성적은 불안합니다. 최근 라리가 원정 여덟 경기 중 단 일 승만 거두고 있고 수비가 무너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빌바오가 확실한 우세를 점하고 있으며 홈에서 라스팔마스를 충분히 잡고 승점을 챙길 수 있는 경기가 될 것이라 예측됩니다. 추천픽은 빌바오 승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알라베스와 레알 소시에다드가 맞붙는 더비전으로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일전입니다. 먼저 레알 소시에다드는 유로파리그에서 맨유, 국왕컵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탈락하며 컵 대회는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이제는 리그에서 유럽 대항전 티켓 확보가 목표지만 최근 분위기는 좋지 않습니다. 최근 리그 열다섯 경기 중 오 승에 그치고 있고 무려 여덟 경기를 패했습니다. 유럽권 경쟁 중인 마요르카보다도 현재 승점이 이 점 낮은 상황이죠. 이번 상대는 강등권 탈출을 노리는 알라베스입니다. 하지만 알라베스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 일곱 경기 중 단 이 패, 그중 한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에게 영 대 일로 패한 접전이었습니다. 양팀 모두 승리가 간절하지만 최근 경기 흐름을 보면 무승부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실제로 소시에다드는 최근 여섯 경기 중 세 경기를 비겼고 양팀의 맞대결에서도 최근 다섯 경기 중 두 번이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또한 알라베스는 최근 여덟 경기 중 일곱 경기가 이 점 오 골 이하로 마무리됐기 때문에 저득점 경기가 유력한 시나리오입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헤타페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헤타페 원정 경기를 치른 뒤 바로 바르셀로나와 코파델레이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일정을 앞두고는 로테이션 가능성이 크지만 이번 경기는 조금 다릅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는 징계로 빠졌지만 이번엔 복귀가 유력합니다. 레알은 현재 선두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고 리그 우승을 노리기 위해선 이 경기에서도 반드시 승점 삼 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헤타페는 중하위권에 있지만 최근 수비 불안이 심각합니다. 직전 라스팔마스전에서 일 대 삼으로 패했고 그 이전 에스파뇰전에서도 졌으며 최근 홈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헤타페의 공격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홈 여섯 경기 중 다섯 경기에서 골을 기록했고 바르셀로나와 일 대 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이 대 일로 잡아낸 이력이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최근 원정 여덟 경기 중 단 두 경기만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오사수나 발렌시아, 에스파뇰 같은 중하위권 팀들에게도 골을 허용한 바 있습니다. 음바페의 복귀와 공격력 우위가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밀란과 에이씨밀란의 코파 이탈리아 준결승 이 차전으로 일 차전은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고 이번에 결판이 날 예정입니다. 두 팀은 올 시즌 내내 치열한 라이벌전을 이어왔습니다. 리그 첫 경기에서는 에이씨 밀란이 승리했고 슈퍼컵에서도 에이씨 밀란이 인터를 꺾으며 트로피를 가져갔습니다. 이후 두 차례 맞대결은 모두 일 대 일 무승부였죠. 특히 주목할 점은 최근 육 번의 밀란 더비 모두 양팀 득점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인터는 최근 일곱 경기 연속 실점 중이고 마찬가지로 에이씨 밀란도 최근 열한 경기 중 아홉 경기에서 양팀 득점이 터졌습니다. 인터 밀란은 공격진에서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확실한 해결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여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골을 넣었고 일월 슈퍼컵에서도 에이씨 밀란을 상대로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에이씨 밀란은 수비가 불안한 편입니다. 세리에아 상위권 팀들과의 최근 십육 경기에서 단 한 번만 무실점을 기록했을 정도로 수비 안정감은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경기 흐름 예측은 팽팽한 접전 끝에 연장 혹은 극적인 승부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득점 경기로 흐를 가능성이 높은 밀란 더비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이며 배당픽은 무승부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